안녕하세요. 타파웨어 크리스탈 팀장 남양주에 위치한 임수련입니다. 제가 오늘 설명드릴 것은 저희 조금만 있으면 김장철이 돌아오는데 저희 이번 달에는 김치통이 굉장히 세일을 많이 해요. 원 플러스 원인데 오십 퍼센트 너무너무 가격이 저렴하고 이번처럼 이렇게 가격을 저렴한 김치통은 없을 거예요. 내년엔 또 가격이 많이 올라가는데 이번 달만큼 한 이 주 동안만 이렇게 오십 퍼센트를 할 건데 지금 김장하실 때에 그냥 일반 플라스틱 용기에 사용하지 마시고 저희 타파웨어 좋은 건 아시죠? 저희 타파웨어 용기는 백 퍼센트 밀폐 용기이기도 하지만 환경 호르몬이 검출되지 않는 무독성 저희 타파웨어 용기라는 거 너무나 잘 아실 텐데 이번에 이렇게 가격이 저렴할 때에 한번 구매하셔서 맛있는 김치 저-, 저장해놨다가 가족들과 함께 건강한 음식을 드셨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. 색깔도 이번에 이렇게 밝게 나왔어요. 예전에는 약간 어두운 색상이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예쁘게 나왔는데요. 여러분 한번 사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